안녕하십니까, 티엠씨 주님들. 자, 티엠씨가 이제 막판에, 막판에 이제 굉장히 좀 큰 하락이 좀 나와줬었잖아요. 여기부터 해가지고. 자, 그래서 좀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거 근데 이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종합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 뒤로, 그리고 이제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익히 아시다시피 국내 선박용 케이블 일 위 기업입니다. 그래서 좀 대어로 좀 보고 있어요, 저는 신규 상장주 중에서. 그래서 원전, 조선, 엠알오용 케이블 등 미국 사업 속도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있는데, 자, 그래서 이제 국내 대형 조선 삼 사에 케이블을 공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국내 선박용 케이블 기업 가운데 사십오 퍼센트 점유율이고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일 년 원자력 발전용 케이블 인증을 획득한 후 원전용 케이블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조선도 되고 원전에도 되는 거예요. 자, 조선 어떻죠? 조선 슈퍼사이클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좋잖아요. 그리-, 그, 그리고 원전. 원전 어떻습니까? 원전도 이제 이 신한울 삼 호기, 사 호기, 그리고 이제 원전 계속해서 그 에이아이 때문에, 에이아이 때문에 이 원전 시장도 앞으로 너무나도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선, 원전 관련주란 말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데, 근데 왜, 왜 막판에 하락이 나왔냐면요. 자, 제가 이제 좀 보여드릴 거는요, 삼성 에피스홀딩스입니다. 자, 아실 텐데, 얘 보시면은요, 자, 얘네도 보시면은 이렇게 장대음봉, 그리고 이제 막 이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도 나왔어요. 시가총액 십 조 넘는 애들이. 믿기지 않은 그런 움직임이죠. 자, 그러고 나서 이렇게 갔다가 올리는 거 보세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 저점 대비해가지고 벌써 이거 두 배 넘게 갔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거는 한라캐스트입니다. 한라캐스트 보시면은요, 얘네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올라가기 전에 어땠냐면은요, 자, 얘네도 이제 막 이렇게 장대음봉 나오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럼 공통점 보이시죠? 세력들이 상장 비밀이라 그래가지고 용돈벌이하고, 그러고 이제 밑에서 매집한단 말이에요. 밑에서. 밑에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올린단 말이에요. 되시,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티엠씨가 지금 여기서 용돈벌이 한 거예요. 여기 일 차, 일 차 용돈벌이, 이 차 용돈벌이 하고, 그러고 이제 밑에서 매집을 하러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러고 올린다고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티엠씨. 자, 재무제표 봤을 때 어떤 느낌 드세요? 적자 기업이었다가 자, 돈 쓸어 담는 거 보이시죠? 매출 대비해가지고 이거 영업이익 잘 나오는 겁니다. 자, 제가 그 영업이익 안 나온 애들 보여드릴게요. 에이치제이중공업인데 이조 벌어도 적자고요. 이번에 일, 작년에, 작년에 일조 팔천억 벌었는데 겨우 칠십억입니다. 영업이익이. 물론 이제 건설 때문에 좀 그런 게 있는데, 자, 그에 대비하면은 이거 영업이익 효율이 좋은 편에 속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했어요? 앞으로 이제 영업이익 충분히 뭐 삼백억, 삼백억 이제 뭐 많게는 오백억 찍힐 수 있는 그런 회사란 말이에요. 자, 옛날에 이제 그 이수페타시스가 어떤 기업이었었냐면요. 자, 요런 기업이었었거든요. 요런 기업이었는데 이렇게 매출 늘어난 거 보세요. 이렇게. 그 이천이십일 년도에 얘네가 주가가 여기밖에 안 됐었거든요. 이천이십일 년에 보이시죠? 그게 이제 실적, 실적을 이제 여기서야 주목을 받았는데 이 뒤로도 그, 이렇게 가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실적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다만 바로 드러나진 않기 때문에, 자, 보세요. 분기별로 보면은 이십이억, 십사억, 그래서 합치면 삼십육억이, 삼십육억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예상으로는 뭐 한 칠십억이라던가 좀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예. 본격적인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이천이십육 년이라던가 그런 관점으로 좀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밑에서 매집하고 올린다라는 거예요. 딱 시기적으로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신규 상장주의 전형적인 패턴이기도 하고요. 자, 이뮨온시아도 볼까요? 여러분들. 이뮨온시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유한양행의 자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그런 애들도 이렇게 하고 밑에서 매집하고 이렇게 올렸단 말이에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밑에서 매집을 하러 가고 있고, 그러고 나서 매집 다 되면 이렇게 올린다고요. 이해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월요일날 대응 못 하신 분들, 자, 여기 보시면은 대응해야 됩니다. 예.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더 떨궜단 말이에요. 시간에 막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시가 떨구고 시작을 했고, 그러고 이제 더 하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일 점 사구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화요일날 시가 떨어질 수 있고요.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대응 필히 해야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맨날 맨날 실시간으로 대응을 이렇게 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해드렸냐면은 일동제약만 좀 보여드릴게요. 일동 이제 돌파 실패해가지고 다 팔라고 그랬어요. 아홉 시 사 분에. 그래서 여기였었습니다. 돌파 실패하는 거 보고 여기서 이제 매도하라 그랬어요. 여기서 매도하고 예, 밑에 반만 매수 걸어놨는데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에서 팔고 밑에서 잡는 거를 내일부터 해가지고 맨날 맨날 실시간으로 대응 텔레그램에서 좀 도와드리고 있으니깐요. 자, 방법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방법. 자, 그래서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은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근데 만약에 아, 나 링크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T, T라고 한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맨날 맨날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T, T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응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제가 이제 그, 어, 좀 상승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있잖아요. 단기간이건 이제 뭐 중장기건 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니깐요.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심 있으신 분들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새 코스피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앞으로도 더 올라갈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두산에너빌리티, 뭐 원익홀딩스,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등 엄청나게 올라간 종목들이 있지만 그런 종목을 이런 바닥에서 잡은 게 아니라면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큰 수익을 보고 있지 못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고, 그분들은 상대적으로 아쉬움과 조급함, 답답한 이런 감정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간절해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최근 거만 좀 보시면은 십일월 이십육일 수익, 십일월 이십칠일 수익, 십일월 이십팔일 수익, 십이월 일일 수익, 십일월 이일, 삼일, 사일, 오일, 팔일 이렇게 제가 어, 맨날 맨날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엔 너무나 가벼운 금액일 수 있지만 복리에 의해서 몇 천만 원, 몇만 원이 몇 천만 원이 될 수 있고 몇 천만 원이 몇 억이 될 수 있는 게 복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리에 의해서 짧은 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지는데요. 저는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간절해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렇게 맨날 맨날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맨날 맨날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시면 십이월 십오일 날짜 보이시죠? 제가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항이 없지만 삼만 팔천 원을 좀 round figure로 봤었고 삼만 칠천구백 원부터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오일 날짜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보이시죠? 그래서 어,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까지 감에 따라 삼만 칠천구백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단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 있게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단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어, 최근 거, 최근 거만 좀 보시면 십이월 십이일 제가 에임드바이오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이월 십이일 에임드바이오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요. 자, 십이월 십이일 날짜 보이시죠? 일 점 칠 퍼센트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오만 구천칠백 원까지 감에 따라, 어, 오만 육천칠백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어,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화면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링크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단타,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어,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순서, 순서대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어, 누르시게 되면은, 어, 텔레그램, 텔레그램 이제 어떤 분들이 입장을 요청을 주셨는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김진호님이라는 분이 입장 요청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그룹에 추가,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김진호님이 그룹에 승인 됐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이 텔레그램 방 입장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어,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다 텔레그램방 입장을 이런 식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깐요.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누르면은 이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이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링크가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단타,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예, 저런 식으로 이제 보내드리고 있으니깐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단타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선반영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말 그대로 선반영이 실적이 개선되기 전에 먼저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뜻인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끝났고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왔잖아요. 이천이십오 년에 코스피가 워낙 많이 올라감에 따라 뭐 원익홀딩스, 에이비엘바이오 등등 많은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었다 보니까 더 이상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을까 싶으시겠지만 있습니다. 보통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 세력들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에 매집을 하고 올라간다라는 것인데, 매집을 하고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호재 속보가 계속 나오고 그에 따라 조정을 별로 주지 않으면서 계속 폭등을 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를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을 엄청나게 터트리면서 매집을 한 다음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기술 이전 호재 속보가 계속 나왔고 그에 따라 조정을 거의 주지 않고 저점 대비, 저점 대비 무려 천 퍼센트 이상 폭등을 시켰습니다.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종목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이때 드렸었는데, 이 당시 기술 이전 값어치 관련해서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십조가 넘는다는 그런 리포트의 내용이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와, 기술 이전만 해도 십조가 넘는 값어치가 된다고? 역대급인데? 이러면서, 어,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호재들을 제가 적어서 이렇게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분들한테 특별히 폭등 종목을 말씀드렸었습니다.
목표가는 십구만 오천 원부터 이십일만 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목표가를 왜 십구만 오천 원으로 봤었냐면 차트가 몇 년 동안 횡보만 했었는데 과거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이 천 퍼센트 이상 폭등하기 전에 십 년 이상, 십 년 이상 이렇게 횡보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천 퍼센트 이렇게 넘게 폭등을 했었고, 알테오젠이 몇 년 동안 마찬가지로 이렇게 횡보만 계속하다가 천 퍼센트 넘는 폭등을 했었던 이 사례에다가 기업 값어치, 즉 시가총액 최소 십조 이상 가는 게 맞기 때문에 목표가를 최소 십구만 오천 원부터 이십일만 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 이렇게 육백 퍼센트 이상 폭등을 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이 에이비엘바이오라는 한 개의 종목으로 일 년 동안 수익률 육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기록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해야 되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떤 종목으로 일 년 동안의 수익을 만들어야 될까라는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어디서 나올까 궁금하시잖아요. 저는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신약 개발 십 년이 걸렸던 거를 이 년으로 단축하는 에이아이 무장한 K바이오 해외 누빈다. 이런 속보하고요. 그리고 비만약 개발 나선 K제약바이오 이천삼십 년에 무려 백조 시장 전망. 그리고 반도체 다음은 바이오. 최근 한 달 수익률 상위 이십 개 중에 열아홉 개가 바이오 테마, 에이아이 버블론 차익 실현에 반도체주 주춤대 강세, 빅파마 투자 확대의 수혜, 주도주 요건 갖춰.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현재 제약바이오 시장은 이천삼십 년에 백조 시장 전망, 그리고 십 년의 기간을 이 년으로 단축, 그리고 빅파마 투자 확대, 이런 상황, 역대급 상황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물론 이제 제약바이오가 에이비엘바이오처럼 유망한 기업들은 이미 많이 올라간 상태죠. 그런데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처럼 동일하게 비만 치료제 모멘텀도 있고 영업이익이 다섯 배 넘게 증가했는데 계속 이렇게 횡보만 하고 있습니다. 육 년 동안 횡보를 했고요. 여기서 이 이후로 역대 최고 거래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세력들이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제 실리콘투를 좀 보여드릴 건데, 제가 왜 실리콘투를 보여드리냐면 이 전고점을 무상증자로 해서 매물대를 소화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제가 드리려는 제약바이오 종목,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무상증자로 여기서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투가 이 뒤로 이렇게 해서 이 뒤로 이렇게 해서 엄청난 폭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세력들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이때처럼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호재 모멘텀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영상 오른쪽에 있는 이 더보기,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엠에프 구로 끝나는 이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이제 나오는데, 그래서 무료 대상승 종목 받기, 저는 이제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상부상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근데 만약에 어, 이 화면이 안 뜬다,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아니면 어, 이 링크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이 종목이 뭔지, 그리고 이 종목의 호재는 뭐가 있는지, 그리고 매도가, 매도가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이제 제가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제 번호니까 여기로 두 글자 폭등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대상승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분석 마저 이어서 하겠습니다.